요즘 이유 없이 가슴이 두근거리시나요? 밤에 잠들려고 누우면 심장 소리가 너무 크게 들리고 아무것도 안 했는데 하루 종일 불안하고 초조하신가요? 이런 상황이 오면 나만 그런 건가 싶을 때가 많으실 텐데요. 오늘은 불안장애를 제대로 이해하고 흔히 알려져 있는 불안장애 치료법과 그 한계, 그리고 근본적인 해결책까지 차근차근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해아림한의원 수원점 고영엽 원장입니다. 불안장애는 어떤 질환일까요? 불안장애는 단순한 걱정을 하는 수준의 증상에서 그치는 것이 아니라 여러 가지 신체 증상들과 정신적 증상들을 동반합니다. 먼저 신체 증상들을 살펴보겠습니다. 대표적인 증상으로 심장 두근거림이 있습니다. 불안장애 심장 두근거림 증상은 단순히 빨리 뛰는 것만 느껴지는 것이 아니라 불규칙하게 뛰는 증상들도 특징으로 합니다. 또한 손발이 차가워지면서 몸 전체가 긴장되는 증상들을 동반하고, 심한 경우에는 가슴이 답답하고 호흡이 어려워져서 응급실까지 가게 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때로는 심장 증상 외에도 소화가 안 되거나 속이 더부룩하거나 설사를 하거나 이런 증상들도 동반됩니다. 정신적인 증상도 다양하게 나타납니다. 아무 이유 없이 무언가 나쁜 일이 일어날 것 같은 예감이 들고 집중이 안 되고 깜빡깜빡 잊어버리는 일들이 점점 많아집니다. 또한 잠들기가 어렵고 꿈을 너무 많이 꿔서 깊이 못 자는 느낌, 그리고 사소한 일에도 짜증이 나고 예민해지는 이런 증상들이 지속됩니다. 이런 상태가 6개월 이상 지속되면 일상생활이 완전히 무너지게 됩니다. 외출하기가 무서워지고 사람 만나는 것도 피하게 되고 직장생활이나 인간관계에도 심각한 문제가 생깁니다. 실제로 한국인 10명 중 1명이 평생에 한 번은 불안장애를 경험한다고 하고, 특히 20대에서 40대 여성에게서 가장 많이 나타납니다. 그럼 일반적으로 불안장애는 어떻게 치료할까요? 첫 번째는 약물 치료입니다. 정신과에서 가장 많이 처방하는 약물은 벤조디아제핀 계열의 항불안제입니다. 이런 약물은 즉효성이 있어서 복용하면 보통 30분 안에는 불안감이 감소하는 느낌이 듭니다. 또한 SSRI 계열의 항우울제도 함께 처방하게 되는데, 이것은 행복 호르몬이라고 불리는 세로토닌의 재흡수를 억제해서 감정을 순간적으로 안정시키는 원리입니다. 두 번째는 인지행동 치료입니다. 불안을 일으키는 생각의 패턴을 찾아내서 바꾸는 건데, 예를 들면 가슴이 답답하면 바로 심장병이라고 생각하는 대신에 단순한 불안 증상일 수도 있다고 인식을 바꾸는 연습을 하는 겁니다.
또한 체계적 둔감법이라고 해서 불안한 상황에 점진적으로 노출시켜서 적응하게 만드는 방법도 있습니다. 세 번째는 생활습관 개선입니다. 규칙적인 운동, 충분한 수면, 카페인 섭취 금지, 명상이나 요가 같은 이완 기법들을 권합니다. 실제로 이런 방법들이 도움이 되는 분들도 많습니다. 그런데 불안장애 이런 정신과 약물 치료에는 큰 한계점이 있습니다. 바로 약을 끊으면 다시 불안해진다는 점입니다. 벤조디아제핀 계열의 약물들은 내성과 의존성이 있습니다. 처음에는 0.25mg으로 시작했는데 나중에는 1mg, 2mg까지 늘려야 같은 효과를 기대할 수 있고, 끊으려고 하면 금단 증상이 나타나기도 합니다. 그리고 상담 치료는 시간이 정말 오래 걸립니다. 인지행동 치료는 최소 12주에서 16주 정도는 받아야 하고, 그럼 주 1회씩 받는다고 해도 4개월은 좋게 걸립니다. 하지만 치료를 받는 동안에도 증상이 없는 게 아니라 계속 느껴지기 때문에 일상생활은 여전히 힘들 수밖에 없습니다. 명상이나 호흡법도 좋은 방법이기는 한데 이제 막상 불안한 상황에서는 이 방법들을 당장 써먹기가 쉽지 않습니다. 예를 들어 심장이 빠르게 뛸 때 생각했던 호흡법을 해보라고 하면 오히려 더 답답하고 힘들어하는 경우도 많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지금 이야기한 이러한 방법들은 모두 증상을 관리하는 것이지 근본적인 내 몸의 원인을 해결하는 방법들은 아닙니다. 그래서 저는 신체와 정신을 연계해서 불안을 바라보는 한의학적 접근법을 추천합니다. 인체는 질병을 유발하는 다양한 원인으로부터 자유로울 수 없습니다. 그러나 지속적인 스트레스와 같은 외부 환경의 급격한 변화에도 건강하고 균형 잡힌 인체 상태를 유지하고 있는 사람은 다양한 질병이 발생할 확률이 현저히 떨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사람에게는 누구나 인체 시스템을 동일하게 유지하려고 하는 조절력이라는 것을 가지고 있습니다. 조절력이 좋은 사람은 인체 외부의 환경 변화에도 인체 조건을 동일한 상태로 쉽게 유지할 수 있습니다. 또한 조절력이 좋다는 것은 외부 환경 변화에 대한 완충 역할을 잘 해내서 인체가 정상적인 대사를 완벽하게 수행할 수 있다는 것이고, 우리는 이러한 조절 능력이 충분한 상태를 건강한 인체 상태라고 이야기합니다. 하지만 균형이 깨진 인체는 조절력 역시 저하돼서 인체 시스템을 일정하게 유지하는 것이 굉장히 어렵습니다. 이처럼 조절력이 깨져버린 망가진 인체는 다양한 질환들을 유발할 수 있는데, 그 질환이 신경정신계통으로 발생한 것이 불안장애라는 질환이라고 생각하면 되겠습니다. 따라서 불안장애를 근원적 차원에서 치료하기 위해서는 뇌신경 전달 물질만을 약물로 조절하는 것이 아니라 뇌신경계를 안정시키면서 인체 시스템을 건강하게 회복시키고 조절력을 정상화하는 것이 매우 중요하겠습니다.
질병의 증상에만 초점을 맞추는 것이 아니고 병을 가진 사람을 건강하게 만들어서 스스로 극복할 수 있게 만들어주는 것이 매우 중요하겠습니다. 물론 한의학적 치료도 단번에 원인을 해결해 주는 것은 아닙니다. 처방도 사람마다 다 다르고 최소 2달에서 3달 정도의 꾸준한 치료가 필요합니다. 그리고 안정기에 들어가기 전에 초기 한 2, 3주 정도는 증상의 기복도 있고 증상이 일시적으로 더 심해지는 분들도 있습니다. 결국 단번에 증상이 없어지는 것만을 기대하는 환자들에게는 치료가 안 맞나 하고 치료를 중단하는 경우도 종종 생기게 됩니다. 또한 한의학적 치료는 서양의학처럼 즉효성이 있는 것이 아니라 근본적인 문제를 해결하고 서서히 체질을 개선해 나가는 것이기 때문에 단기간에 치료를 끝내고자 하는 조급한 마음을 가지면 효과를 보기가 어렵습니다. 그래서 결론은 이겁니다. 결국 불안은 겉으로 드러난 모습일 뿐이고 궁극적으로는 망가진 신체 시스템을 건강하게 회복시켜서 조절력을 정상화하는 것이 회복의 첫걸음입니다. 즉 무작정 약에만 의존하기보다는 내 몸의 불균형을 먼저 찾아서 바로 잡는 것이 재발 없는 근본 치료의 시작인 것입니다. 한의학적 치료는 단순히 증상을 억제하는 게 아니라 불안을 일으키는 근본적인 원인을 해결하기 때문에 치료가 끝난 후에도 최소한의 건강한 생활관리만 유지해주면 재발 가능성이 굉장히 적습니다. 지금 불안으로 고생하고 계시다면 어떤 증상들이 가장 힘드신지 댓글로 남겨주세요. 제가 하나하나 읽고 답변 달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건강한 하루 되세요.